이다솜 씨 떨리세요?
좋습니다.
아. 떨리는 이다솜.
그래서 아니야? 선두에서 얘네가 씹어먹고 올라온 거야.
나 너무 올라가면 내려가 달라고 해줘.
어, 안 올라갔. 왜냐면 앞에 세 명 놨잖아.
세민 받아. 자신 있게. 까지 해, 까지. 지은이 봐, 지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내려, 내려, 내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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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몸 풀어, 몸 풀어. 다솜, 침착. 세민이 봐, 세민이. 그렇지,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세민이 와야 돼, 세민이 와야 돼. 세민 앞으로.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지은! 세민. 앞으로. 그렇지. 마무리해야 돼. 아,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그렇지, 세민이 거, 세민이 간다. 다 제껴, 다 제껴, 다. 그냥 쳐! 쳐. 안 나가게. 반대 있다. 반대. 뛰었다. 끝.
지은, 그렇지.
바랍니다.
반대, 반대. 오케이, 오케이, 내려. 앞으로, 앞에서 해. 가. 나이스.
어? 간접 프리킥 할 때는 세빈이도 그렇고 처음이라 모르잖아. 그냥 바로 놓고 간접이야 딱 놓고 주고 바로 때려. 왜 다 들어갈 때까지 기다리냐고.
그러면 공 그냥 친구가 이렇게 주면
Good.
와, 엄청 멀리서 해가지고 거의 여행이었어요. 엄청 배고파요, 지금. 집에 가자마자 밥 먹을 거예요.
우리 뇌의 전전두엽이라고 불리는 곳이 되살아납니다. 그래서 나 10,000원이라도
맛있겠다. 나 지금 너무 배고파.